백십팔 번 그림과 같이 중심 C가 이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원 C의 기울기가 요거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고 C에 접하는 직선 L이라고 하죠. 직선 L에 접하고 C'의 중심 좌표가 삼, 삼일 때 C'의 반지름을 에프알이라 그럴 때 이 에프알이 요거의 값을 구하래. 그럼 얘를 R로 표현해야 될 거 아니야? 자, 그러면 자, 원의 방정식, 씨원의 방정식은 자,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r 제곱이 될 것이고, 얘 직선 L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뭐야? k 뭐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C'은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에프알인 거지. 자, 그러면 접했으니까 이거에도 접하고 수직이고 이거에도 접한 거잖아. 자, 그러면 영, 아니 이, 영이지. 자, 이, 영에서부터 자, 직선 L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영 사이의 거리 d는 루트 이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사 마이너스 k가 되는데 이게 반지름 r이란 얘기지. 자, 즉 계산하면 자, 루트 오분의 절대값 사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여기 삼, 삼에서부터 직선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영 사이까지의 거리 d는 마찬가지로 루트 오분의 계산하면 육 플러스 삼 마이너스 k 절대값. 얘가 뭐라고? 얘가 에프알이라고. 자, 그러면 구 마이너스 k가 루트 오가 얘가 에프알이란 얘기잖아. 자, 그러면 얘를 자, 얘를 이제 k를 자 보자. 자, 요 부분을 하면 자, 사 마이너스 케이의 절대값이 어, 루트 오 알이야. 그러면 사 마이너스 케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알하고 같으니까 케이는 자, 자리 바꿔주면 사, 부호가 바뀌지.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오 알로 이렇게 바뀌어. 그러면 여기다가 아니 그냥 이렇게 하죠. 요거 구 마이너스 케이니까 플러스 오 해주니까 구 마이너스 케이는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알하고 같지. 그래서 에프오는 뭐가 되냐면 루트 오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알하고 같은 거지. 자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limit r이 영 플러스로 갈 때 루트 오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알이니까 얘가 영으로 가잖아. 얘가 영으로 가니까 루트 오분의 루트 오분의 오니까 뭐야? 루트 오로 가겠지. 정답 몇 번? 오 번이 정답이네.